안녕하세요. 재쌤입니다. 오늘은 비상교과서, 고등수학 고1 비상교과서 문제풀이 68쪽 하겠습니다. 지금 5번부터 볼까요? 일단 1번부터 4번까지는 좀 간단하니까 또 개별적으로 질문하시면 되는데, 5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5번부터 11번까지가 있는데, 5번을 보면 뭐라고 돼 있죠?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X축과 만나는 점은 뭐란다? X절편. X절편이라 하죠. X절편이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? Y 값이 다 0인 것들을 말하는 거죠. 이렇게. 네, 그래서 여기 딱 숫자가 나와 있는 거고, 그러면 우리가 이게 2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이렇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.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B다 이 말이에요. 뭐 반대일 수도 있겠지. B가 더 큰지 마이너스 4가 더 큰지는 안 나와 있으니까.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어떻게 식을 세팅했었다? X 더하기 4, X 빼기 B로 세팅하고 앞에 계수가 2였으니까 2라고 세팅하는 순간 이제 식이 끝나는 거죠. 네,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4를 넣으면 이게 0이 나오는 거고, b를 넣어도 0이 나오는 거니까 뭐 이렇게 식을 세울 수도 있다라는 거고, 이렇게 해서 전개해서 두 가지를 비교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. 일단 혹은 두 번째, 이게 바로 이 2차식의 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통해서 근과 계수, 두 근의 합은 뭐죠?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분의 이거, 즉 2분의 a가 되고, 두 근의 곱은 뭐죠? 플러스 2분의 이거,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여기서 b가 1이고 대입해서 a 값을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. 네, 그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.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해서. 근데 첫 번째, 두 번째가 쉽지만 첫 번째 세팅하는 거 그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6번 문제를 볼까요? 이게 x축과 만난다 했죠. X축과 만난다라는 것은 역시 x절편인데, 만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만나는지 알 수가 없지만, 자, 이게 아래로 볼록입니다. 그럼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 돼도 만나는 거예요. 한 점에서 만난다고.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만난다. 이건 만나지 않는 거죠. 우리 이걸 의미하는 판별식은 이거, 이거는 판별식 중근 이거니까 만나는 건 이거 두 가지니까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, a는 1이고 c가 이거죠. 이것이 0 이상이다 해서 정리하셔가지고 K값을, A 값을 찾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7번 볼까요? 6번하고 또 같은 류의 문제죠. 만나지 않는다고 돼 있지. 어떤 게 이거 두 개가. 그러니까 이 2차 함수랑 이 직선이 안 만난다 이 말이고, 그럼 판별식 뭐다? 0보다 작다 이용하시면 되죠. 그래서 두 가지를 이렇게 연립을 하셔서 이제 넘겨서 좌변으로 0꼴로 만들고, B제곱 빼기 4ac 그래서 0보다 작다 하시면 또 k의 범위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8번 문제를 볼까요? 8번 문제를 보면 두 식의 이렇게 생긴 식이 있죠. 교점의 해가 1하고 4다. 그러면 두 개를 연립하셔가지고 또 뭐 근과 계수로도 풀 수 있겠네. 이렇게 해서 자, 좌변으로 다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두 근이 1하고 4니까 두 근의 합은 5, 두 근의 곱은 4잖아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되는 거고, 두 근의 곱은 1분의 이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근의 합과 곱을 통해서 m과 n 값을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9번 문제는 x 값의 범위가 나와 있고 2차 함수가 나와 있는데 최소값이 있죠. 일단은 아래로 볼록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래프 꼭지점을 찾으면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1, 뭐잖아. 마이너스 1 더하기 k 꼭지점 y좌표가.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1이라면 마이너스 1은 이쯤에 있을 거고 2는 여기 있겠죠. 아래로 볼록인데 뭐 이렇게 있을지 뭐 어떻게 생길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, 어쨌든 중요한 것은 1일 때 값이 최소값이다. 4가 나와야 된다. 꼭지점의 y 값이 4가 나와야 된다. 그러니까 k는 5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디일 때가 최대값이에요. 자, 마이너스 1에서 2잖아. 여기가 제일 최대값이잖아. 이 그래프상에서 혹은 이 그래프가 됐든 제일 높은 데 있는 값 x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값이지. K가 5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만 대입해주면 최대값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도전 문제 10번. 자, 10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어떤 지점을 지난다. 바로 항등식을 의미하는 거죠. 항등식이니까 이걸 뭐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y는 0꼴로 고쳐서 뭐 a로 묶어서 하셔도 되고, 우리가 눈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a 값에 관계없으니까 a가 없어져야 되잖아. 그럼 x 1 넣으면 되겠지. 1 넣으면 이게 없어지죠. x 1 넣으면. 그럼 뭐가 나와요? 마이너스 1이 남지? 1, 마이너스 1이 남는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적어드리면 이렇게 y를 넘겨가지고 는 0꼴 꽂힌 다음에 이걸로 묶어내는 거 항등식 우리가 배웠을 거예요. 예. 이렇게 해서 a가 1억이 됐든 1000억이 됐든 이게 0 되고 이게 0 되면 우변과 똑같이 0이 된다라는 것을 통해서 x랑 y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눈으로 바로 1, 마이너스 1을 구하시면 될 것 같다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점 P가 꼭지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2차 함수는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거죠. 최고차항 계수 1이었지? 그러니까 1 생략하시고 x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꼭지점이니까.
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거 전개하시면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게 x축과 만나는 점, 즉 x절편 y에 0 넣었을 때 값이니까 이렇게 해서 0하고 2가 나오겠다. 예, 좌표 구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11번. 자, 이런 11번 길이 문제가 나올 때는 활용해서 여기 A네. 이런 A 값의 범위를 또 적어주는 것을 잊지 말아야 감점을 안 당하겠죠. 자, 우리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이등변 삼각형이고 지금 이게 얼마예요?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뭐냐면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죠. 밑변을. 그래서 얘가 20이면 얘도 20이 되는 거지. 얘도 20이고, 다시 말해서 이게 다 뭐 각으로 표현해보면 45도 되는 거예요. 이런 것들 다 45도. 예. 직각 이등변이다 이 말이죠. 이 작은 것들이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A면 이것도 A고 이것도 A고 다 A겠네, 이것들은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? 지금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파란색 길이 가로랑 세로를 구해서 곱해야 되겠지? 가로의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? 아, 요게 A, 미안. 요게 A고 요게 A지. 이등변이니까 요거 A잖아, 이렇게. 그럼 요거 길이는 40 빼기 2A가 되겠네. 그럼 이제 높이는 A잖아. 그래서 가로 곱하기 높이 한 개 바로 넓이가 될 거다라는 것이고, 이 A라는 것은 당연히 0보다 커야 되고 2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. 범위를 꼭 써주시고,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2차 함수 중학교 때 했던 거 이거 꼭지점 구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A의 값은 11대 최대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겠습니다.